비바팜에서
100% 유기농 카드 15일만 허락합니다.
세일 하시길래 이렇게 망고 6개짜리하고 레몬을
잠은 잠을 설치고 나는
이렇게 구매했는데요. 레몬이 굵고
몸속까지 힘을 올리는 신소재 테크놀로지. 몸이 회복되는 기술 세사리빈.
좋은 것 같아요. 레몬은 10개입니다. 그리고 망고는 이렇게 3개씩 해서 6개 돼 있고요.
모든 순간 스페셜하게 스페셜
이렇게 자그맣게 소포장돼서 이렇게 판매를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안 쓰면 없겠지? 뭐든지 괜찮아지겠지.
우리 애들하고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. 레몬은 음식에도 넣고 이렇게 천연세제도 만들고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. 맛있는 망고 잘 먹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